아, 야, 재물도 없이 시원하다. 재물도 없어요. 재물도 없이. 좋습니다. 아덴 땅에 버리고. 콜라 리필 안 됩니다. 맨상에 찌끄러버립니다. 지금 콜라 부르부르 끓여가지고. 자, 오크 서버입니다. 오크 서버. 그래도 오뎅 시세가 비싼 서버고요. 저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전 레전드 영상 많이 올려놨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컴퓨터는 저희 컴프렌즈, 예, 뒤통수, 통수 없는 컴프렌즈, 우리 컴퓨터는 컴프렌즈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만만 콜센터도 광고를 안 하고 있지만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가 뜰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가 보이세요? 어떤 느낌이 강합니까? 여러분들 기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공식적인 넛이 최고로 큰 거 띄울 때는 이 부금이 빠질 수가 없죠. 꼬리 하나. 자, 지금 쉬시는 분들, 가족과 대화하시는 분들, 애인과 모텔이신 분들, 게임하시는 분들, 근무하시는 분들, 퇴근하시는 분들, 자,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옆 사람 손 잡았고 모니터 앞으로 대가리 다 당기세요. 가겠습니다. 뭐라도 잡으세요. 혼자이신 분들을 빤스 안에 손 넣고요. 애완견 손 잡으세요. 집에 기르는 뭐라도 잡으시기 바랍니다. 가겠습니다. Let's go! 왔다! 간다! 3, 2, 1, Let's go! 아이, 씨발년아! 뭐 이렇게 족같은 오늘 하나도 안 떠, 씨발! 어? 와, 진짜 너무하네. 와, 정말 너무한다, 이거 진짜. 와, 정말 진짜. 야, 오늘 진짜, 와. 아니, 오늘 어떻게 하나도 안 떠? 노래도 안 나와, 씨발. 아, 어떻게 오늘 하나도 안 떠?